여러분들은 새로운 애플워치에 바라시는 기능이 있으신가요? 저번 주 마크 거먼이 애플워치 팔 세대에 관한 소식을 업로드했는데 오늘 이와 관련해서 추가 소식을 업로드했습니다. 우선 지난번 소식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마크 거먼은 새로운 애플워치 팔 세대에 기존 칠 세대에 사용된 칩셋과 동일한 성능의 칩셋을 사용할 것이라는 예측을 내놓았습니다. 물론 이름은 에스 세븐 칩셋에서 에스 에잇 칩셋으로 변경되지만 성능은 거의 비슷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내년이 돼서야 완전히 변경된 칩셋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 변경점에 관한 소식은 없었는데 대신 새로운 센서에 관한 소식을 업로드했습니다. 이번 애플워치 시리즈는 체온 측정 센서가 추가된다고 했지만 특별히 추가 정보는 업로드하지 않았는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에 관련해서 마크 거먼은 애플워치 팔 세대뿐만 아니라 같이 출시되는 익스트림 모델에도 체온 측정이 추가되며 계속해서 체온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체온이 높다고 판단되면 사용자에게 알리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마크 거먼은 새로운 센서가 추가된 지 너무 오래되어 애플 내부에서도 개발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애플워치가 시리즈를 지속해서 출시했지만 솔직히 사용자 입장에서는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애플워치 칠 세대에서는 그나마 디스플레이가 좀 커졌지만 솔직히 눈에 들어오는 수준은 아니죠. 여러분들은 애플워치에 어떤 성능이 추가되길 바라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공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애플워치를 기다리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그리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쉬였습니다.